광이 장난 아닌데? 와, 이 보라색 너무 이뻐요. 야, 이렇게 보라색으로 만들었다고? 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김성준입니다. 아, 오늘도 신제품 빠르게 리뷰해드리는 퀵뷰 시간. 오늘 소개해드릴 클럽은 혼마에서 새로 나온 비즐 쓰리입니다. 초중급자 대상으로 나온 클럽인데 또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실제로 쳐보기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꺼내자마자 바로 블랙 색상으로 이루어진 헤드가 보이는데 이 솔 바닥면이 깔끔하게 블랙 유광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웨이트 포트가 힐 쪽에 살짝 이렇게 치중되어 있는데 draw bias 설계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상당히 넓게 카본 크라운이 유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카본 크라운을 사용하면 무게중심을 최대한 밑으로 낮출 수 있어서 더 먼 비거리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공을 정렬할 수 있게끔 마크가 눈에 잘 띄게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페이스 보니까 세미 어, shallow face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첫 인상은 상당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아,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역시 혼마 같은 럭셔리 브랜드답게. 그리고 그립은 지금 러버 그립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왼손 그립 잡는 부분이랑 오른손 그립 잡는 부분이랑 좀 이렇게 다르게 처리가 돼 있어서 견고하게 그립을 잡을 수 있도록 좀 도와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아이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조 아이언이에요. 연철 단조 아이언. 가장자리는 살짝 유광 처리가 되어 있고요. 페이스나 힐, toe 부분은 약간 반무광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어드레스 했을 때 눈부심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초중급자 타겟으로 나온 아이언이기 때문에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중간 정도 사이즈예요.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cavity 부분이 좀 넓게 파져 있어요. 저중심 설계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탄도로 그린을 공략했을 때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웨지가 와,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초급자, 중급자 분들께서 어프로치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솔 넓이가 조금 넓은 걸 볼 수 있고요. 이 부분에 이렇게 날카롭게 홈이 이렇게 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도 좀 멋지고 아무래도 이쪽에 무게를 좀 더 절감시키고 아래쪽에 좀 무게를 좀 줘서 웨지에서도 조금 관용성을 부여하려는 그런 디자인 의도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페어웨이 우드도 아주 검은색 멋지게 이렇게 지금 처리가 되어 있고요. 크라운이 넓게 뒤로 빠져 있거든요. 아무래도 관용성을 위해서 이렇게 좀 넓은 설계. 지금 보시면 웨이트 포트가 힐 쪽에 치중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랑 비슷한 디자인 컨셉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좀 더 치기 쉽게 보인다는 거, 이게 바로 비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옆에 지금 여성용 클럽도 있는데 보라색. 아, 이 보라색이 사진보다 실물이 나요. 아주 고급스러운 보라색. 근데 페이스까지 이렇게 보라색으로 한 거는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과항이 장난 아닌데? 와, 이 보라색 너무 이뻐요. 야, 이렇게 보라색으로 만들었다고? 와. 자, 샤프트도 지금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삼십오 그램대 샤프트로 추정이 되는데 엄청 경량 샤프트인 것 같아요. 남성용 클럽이랑 동일하게 카본 크라운이 적용이 돼 있거든요. 단순히 이쁜 것만 아니라 이제 기능성도 어느 정도 챙겼다. 야, 이거 아까워서 칠 수 있을까 이거? <laughs> 아, 이건 많은 분들이 좀 실물로 봤으면 좋겠어요. 야, 아이언은 약간의 오버사이즈 헤드예요. 솔 부분도 남성용 클럽보다는 조금 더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게 지금 이 cavity, 이 뒷부분이 와, undercut cavity가 깊게 파여 있거든요. 빗맞은 샷에 대한 관용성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 하단부에 맞는 샷, 그때도 볼의 탄도를 높여주면서 비거리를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설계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옵셋이 조금 돋보이는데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포인트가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undercut cavity가 깊게 파져 있다. 이 정도로 포인트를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볼 거는 유틸리티. 유틸리티도 지금 보시면 자, 보라색. 너무 예쁜 보라색. 그냥 보라색 아니고 너무 예쁜 보라색이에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언보다 유틸리티 잡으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적절한 사이즈, 딱 보니까 지금 거리도 엄청 나갈 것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거 진짜 아까워서 좀 연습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 하이브리드 클럽 역시도 어, draw bias 모델이다. 좀 빗맞은 샷에도 슬라이스를 방지해준다. 사실 슬라이스가 가장 큰 문제잖아요, 아마추어 골퍼들. 그쵸? 아, 너무 예뻐. 제가 지금 이 혼마 신형 비즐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 또 쳐봐야겠죠? 쳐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타구음이나 타구감 이런 거 자세하게 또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랑 같이 시타할 특별한 손님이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혼마 비즐 시타를 위해서 야외 타석에 올라왔는데요. 오늘 또 시타를 같이 도와주실 어, 또 특별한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혼마 소속 김인영 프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자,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구독자 여러분, 혼마골프 소속 레슨 프로로 활동 중인 김인영 프로라고 합니다.
아, 네. 아, 너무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이게 잘생긴 프로님께서 또 멋지게 생긴 또 혼마 클럽을 또 시타를 도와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든든합니다. 사실 이 디자인도 좋지만 이제 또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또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추어 골퍼 레슨을 하시는 프로님이 보셨을 때 어떤 점이 이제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좀 메리트가 있을까요?
일단 오랜 기다린 만큼 너무 완벽한 클럽이 저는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가장 전 두 가지의 다 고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슬라이스.
아, 슬라이스.
공이 오른쪽 가는 슬라이스.
네.
그리고 슬라이스로 인해서 발생되는 비거리의 감소. 그 두 가지를 딱 잡아낼 수 있는 클럽이 이번 비즐 쓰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맞습니다. 또 이제 혼마 클럽 하면은 또 타구, 타구감도 또 좋기로 또 유명하잖아요.
아, 빼놓을 수 없죠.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기대가 되는데 저랑 시타 해보면서 또 그런 부분까지 같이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드라이버 지금 들고 있는데 기술적으로는 거의 완벽하게 디자인이 됐는데 타구 음이랑 타구 감도 좋아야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일단 어드레스 안정감이 상당히 좋아요. 아, 헤드가 잘생겼네. 잘생겼어요.
오.
와, 들리시죠 소리?
어.
너무 좋은데요? 쫀득하지만 이렇게 탱탱볼 치는 것 같이 튕겨 나가는 느낌. 되게 자연스럽게 드로우가 싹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비거리도 많이 나갈 것 같아요, 되게.
딱 셋업해 놨을 때 약간 더 안정감 있다?
네. 사운드도 합격, 디자인도 합격, 다 합격. 비즐 오 번 우드를 들고 있는데 사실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우드 조금 무서워하시잖아요.
어려워하죠.
네.
딥 페이스보다는 약간 납작한 shallow face가 저는 아마추어 분들께 약간 덜 부담되지 않을까. 혼마 비즐 쓰리는 딱 shallow face.
예.
아, 진짜 너무 만족한 것 같아요, 저는요.
아, 어떤 느낌인지 한번. 그러면 어드레스 때 느낌 어떠세요?
딱 놓으면은 그냥 놓이는 대로 선이 바로 보여요. 그래서 좀 이제 안정감이 저는 가장 많이 느껴지지 않나.
네, 저도. 네. 아,
그만 가! 이러면 안 돼! 우드가 이러면 안 돼! <laughs>
정말 구질이 드라이버 샷 나가는 것처럼 총알 같은 샷이 나가요. 저는 이게 경량 샤프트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강하게 휘둘렀을 때 너무 휘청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프로님 어떠셨어요?
탄성에 되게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아,
보통 이제 우드가 되게 띄우기 어렵잖아요.
네.
혼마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탁탁 쳐주는 느낌?
아, 맞아.
그래서 헤드 때문에 쉽게 띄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샤프트 때문에 거리가 진짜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음. 네. 우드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 아, 꼭 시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 비즐 아이언 지금 들고 있는데 단조 아이언 잘 만드는 회사로 또 유명하니까 예.
아, 유명하죠. 타구감이나 약간 손맛의 느낌.
네.
아, 진짜 전 너무 기대됩니다.
음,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역시 안정감이 돋보이는 헤드 디자인 아주 마음에 들어요.
와우.
어, 타구감이 쫀득쫀득하네. 얘도 역시 혼마의 단조 아이언 답습니다. 저희가 정말 기다렸던 비즐이 이렇게 멋진 아이언으로 다시 태어났다. 와, 요번에 제가 지금 혼마 비즐 웨지를 가지고 나왔는데 어떤 느낌인지 한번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 아까 웨지 잠깐 보니까 이게 바운스가 십 도 정도 되더라고요. 바운스 각도가 십 도 정도 됐을 때 좀 장점이 있을까요?
벙커를 치셨을 때 모래 이렇게 튕겨내는 힘이겠죠. 너무 로우 바운스면은 사실 이렇게 모래 밑으로 막 들어가잖아요.
아, 네.
십 바운스 정도 되면은 저는 딱 적당히. 그래서 약간 벙커샷이나 웨지 이제 러프 때 칠 때 가장 저는 쉬울 것 같아요.
아, 이게 한마디로 벙커샷에도 도움이 되고 일반적인 어프로치 상, 상황에서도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이 높은 그런 웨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웨지가 두 개가 포함되어 있던데 이 샌드 웨지랑 또 어떤 웨지가 포함되어 있죠?
어, 에이더블유.
아, 에이더블유, 어프로치 웨지, 샌드 웨지 이렇게 두 가지 웨지 구성이 돼 있다는 거. 비즐에. 비즐 쓰리 아까 클럽 세트 구성을 봤는데 십 번 아이언이 있더라고요. 십 번 아이언이 뭐죠?
네. 십 번은 보통 피더블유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더블유가 십 번.
십 번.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김인영 프로님과 함께 혼마 비즐 쓰리 전체적으로 한번 쳐보고 또 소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프로님 오늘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약간 저희만 알기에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저희는 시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클럽은 너무 어려운 걸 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려운 거보다는 쉽고 또 가볍고 멀리 보낼 수 있는 클럽. 저는 이제 비즐 쓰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어, 정말 아마추어 분들이 원하는 그런 니즈를 정말 잘 파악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비즐 쓰리를 많이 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님 오늘 저희 또 채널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또 구독자님들한테 또 해드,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면
골프 다이제스트 구독자 여러분들 어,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요. 혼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어, 빠르게 빠르게 클럽 리뷰하는 퀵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골프 다이제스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비즐 쓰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안녕.